오늘 보실 집은 야당역 도보 5분, 운정역 도보 7분 거리의 초역세권 매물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근처에 있어 아이들 키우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신발장 옆에 큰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큰 거실이 보입니다. 커다란 소파를 배치했는데도 공간이 여유롭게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큰 창문이 시공되어 있어 채광 좋고 환기 잘 돼요. 안쪽에 주방도 보이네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시공되어 있어요. 온 가족이 식사하기에 좋은 식탁 자리도 마련되어 있고 안쪽으로 커다란 조리 공간이 있어요. 옵션 가득한 주방입니다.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요리하다 음식물과 기름이 튀어도 청소가 편리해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요리할 때도 덥지 않고 쾌적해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여 취미로 그릇 모으기에도 좋아요. 깔끔하게 빌트인으로 가구를 맞춰 정말 예쁘네요. 식기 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싱크대 사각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인덕션과 후드도 정말 깔끔하네요. 주방과 마주보는 베란다 보겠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벽면에 선반이 있어 식료품을 배치하기에도 좋아요. 공간도 큼지막하여 잔짐을 보관하기도 좋습니다. 청소용품 보관하기 좋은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이제 복층 보겠습니다. 계단 따라 올라가면 복층 거실이 보입니다. 복층의 모든 방들이 몰려 있네요.
방 하나씩 둘러볼게요. 첫 번째 방은 부부 침실로 사용하기 좋은 안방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여름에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요. 길쭉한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제일 안쪽에 보이는 문으로 들어가면 샤워부스가 시공된 욕실이 있어요. 오픈형 서재로 사용하거나 미니 거실로 사용하기 좋아요. 두 번째 방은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좋아요. 세 번째 방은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손님방으로 사용하기 좋아요. 길쭉한 베란다가 있어서 잔짐을 보관하기에도 좋아요. 복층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마침 비도 그쳤고 마당 살펴볼게요. 거실 문을 열고 나가면 넓은 마당이 보입니다. 마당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드라마처럼 평상을 두기에도 좋고 나무와 꽃을 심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외경도 정말 너무 이쁜 집이네요. 파주에 있는 야당역 초역세권 매물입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분양 가격과 대출 상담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